거북목을 방치하면 어떻게 돼요?
그냥 불편함으로만 있다가 오랜 시간에 방치되게 되면 목뼈의 각도를 바꿔놓습니다. 그러니까 목뼈의 각도를 바꿔놓는다는 것은 디스크가 사실 터지게 되는 것이죠.
목 말고 오십견이 와서 고생하시는 분들.
우리 시청자분들께 아주 간단하게 오십견을 탈출할 수 있는. <laughs>
안녕하십니까. 탐나는 일상 이재용입니다. 오늘은 건강 얘기 함께 나눌 텐데요. 제 옆에 아주 건장한 청년 같은 분이 <laughs> 앉아 계시는데요. 그 비결을 오늘 한번 여쭤보고 같이 한번 공유하려고 합니다. 교수님은 재활치료로 아주 유명하시고 운동선수들도 많이들 와서 교수님 치료도 받고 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재활 치료하다 보면 요즘 사람마다 겪는 그 고통 부위가 다 다를 것 같아요.
네네. 네.
제일 많은 데가 어디예요? 뭐 이렇게 호소합니까?
그리고 어저께도 뭐 메시지 계속 오는데 허리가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
네. 허리.
허리 아파서 너무 힘들다.
네.
그다음에 이제 목, 예, 그다음에 뭐 잘 아시겠지만 무릎도 또 우리 국민들 중에 한 40에서 50%가 무릎 아프다고 많은 그런 연락을 많이 받습니다.
음, 음, 음. 예. 예, 허리, 목, 무릎.
예,
그러면 먼저 목부터 한번 가보죠.
네, 네,
일자목, 거북목. 요즘에 이 휴대폰 들여다보느라고 전부 지하철 타면요, 이런 거 영향이 클 텐데, 그거 외에도 뭐 수면 습관이라는가 뭐 이런 것도 있겠죠?
네네, 예, 그렇죠. 아무래도 지금 이재용 아나운서님께서 얘기하신 대로 우리가 생각보다 많이 구부리고 있다는 겁니다.
네.
<laughs> 그래서 사실은 모니터만 살짝 위로 올려보게 해도 사실 이게 굉장히 좋아지는 겁니다.
예. 아, 요렇게.
예, 예. 그 다음에 일단 신체 활동을 안 하는 것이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예, 이제 왜 그러냐 그랬더니 이제 몸은 다 근육들이 연결돼 있어서요.
아, 운동 안 한다는 거구나. 네.
그냥 갑자기 하루아침에 목이 이렇게 구부러지는 것이 아니라 허리의 기립근이라고도 하고, 네, 그 다음에 뒤에 이제 엉덩이 근육이라고 하는데, 이게 사실은 이제 제가 옷을 오늘 입었지만 시청자분들께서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드린다면, 제가 밑에서 이 옷을 이렇게 잡아당기면 여기도 잡아당겨집니다.
아, 아, 네. 음, 네네.
그러니까 이 밑에 있는 근육, 주변에 있는 근육들을 강화하면 목도 이렇게 서게 되는데, 골반이 이렇게 뒤로 이렇게 누워 있게 되면 목은 자연스럽게 앞으로 갑니다.
음, 아,
네, 그래서 목이 아닌 곳에서 이유가 또 찾아질 수 있습니다.
아, 거북목을 방치하면 어떻게 돼요?
거북목을 방치하게 되면 처음에는 좀 그냥 불편함으로만 있다가 실질적으로 이제 거북목이 오랜 시간에 방치되게 되면 경추라고 그러죠.
네. 네.
목뼈의 각도를 바꿔놓습니다. 그러니까 목뼈의 각도를 바꿔놓는다는 것은 잘 아시겠지만 목뼈에 디스크가 있잖아요.
어, 네. 네.
그리고 목뼈에 뒤로 흘러가는 신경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디스크와 신경이 서로 충돌하게 되는, 그리고 디스크가 사실 터지게 되는 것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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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또 근육들도 거기서 또 찝히게 되고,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문제가, 구조적인 문제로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음, 음. 어떻게 하면 좀 나아지겠습니까?
1번은 목을 아주 빈번하게 좀 자주 움직여 주셔야 됩니다.
음, 아, 이렇게.
근데 이제 이거를 저는 한 45분 앉아 계셨다면 이 동작을 따라 하시면 좋습니다.
예, 네, 음, 음,
그러니까 한 시간에 그냥 한 번씩 이 동작 한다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앞으로 목을 그냥 거북이처럼 쭉 내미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반대로 또 두턱 만들기 들어오고. 예, 이거를 한 번이라고 봤을 때 10번 정도만 이렇게 해도 여기를 약간 흔드는 식이 돼서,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어깨를 움직이지 않아야 됩니다.
음, 음, 음.
목만, 예, 목만 이렇게, 목만 이렇게.
아, 어깨가 따라가요. 어, 음,
그러면 거북목이 많이 오신 분들은 벌써 이 목을 뒤로 이렇게 갖고 올 때 목이 뻐근해집니다.
음, 음, 예,
예, 근데 요거를 한 10개 정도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보시면 이렇게 돌려주는 겁니다.
이렇게.
요거는 좀 가만히 있으려고 그러고 목만 이렇게.
아, 이거 무슨 광고에 나왔던 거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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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보통 이렇게 지금 돌리시라고 그러면 이재용 아나운서님처럼 약간 몸을 이렇게 가거든요.
다 따라가요. 예, 예, 예.
근데 그러면 효과가 약간 없고요. 좀 고정시켜 놓고 얘만. 예, 이렇게.
음,
약간 좀 웃긴 동작인데요. <laughs> 이렇게 움직여야만이 목에 있는 근육들이 전방위적으로 풀리게 됩니다.
음, 예, 음, 음,
저희가 시청자분들께도 말씀드렸는데 이게 젊으신 분들이라면 안 아픕니다.
예.
우리가 이제 나이가 들면서 근육에 감소도 일어나지만 시청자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탄력이 떨어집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그 탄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빈번하게, 근데 아까 이재용 아나운서님께서 하셨던 이 목을 펴는 운동, 목을 구부리는 운동, 이거 너무 좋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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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사실 천천히 폈다가 내리는 것만 10번 정도 해도 정말 좋은 스트레칭이 됩니다.
예, 예, 예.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등하고 어깨가 이렇게 구부러져서, 예.
말리죠. 네네.
그래서 또 목부터 쭉 아픈 분들이 있거든요.
당연하죠. 그리고 한번 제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예.
이렇게 되면 어느 쪽이 늘어나 있을까요?
음, 네, 네, 네.
등 뒤로 지금 다 늘어나 있는데요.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세요. 근육은 늘어나면 뇌에서 너무 늘어나는데 너 늘어나면 안 되겠어 라고 해서 거기를 수축하거든요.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거기에 장력이라고 그러는데 힘이 많이 가는 겁니다.
예. 음,
그러니까 지치게 되죠. 거기 뻣뻣해지게 되죠.
음,
그러니까 거기에 뻣뻣해지게 되면 압박이 그 근육으로 많이 가고 뼈로도 많이 가기 때문에 아프게 되는 것이죠.
음, 음. 예. 그런 분들은 뭐 따로 특별한 운동은 뭐가 있겠습니까?
그런 분들은 이제 이게 굽어지는데요. 참 신기한 게 제가 이렇게 굽어졌을 때 손을 이렇게 놓고 이렇게 당기면, 예, 이렇게 당기면 뒤에 이제 날개뼈들이 붙어요.
예, 예. 아, 이렇게. 예. 예, 쫙 펴요.
날개뼈들이 이렇게 붙게 되면 날개뼈들이 붙은 상태에서 목만 이렇게 내밀 수가 없어요.
예. 음,
날개뼈들이 붙으면 목도 이렇게 살짝 들어집니다.
맞아, 맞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나,
아,
둘, 이렇게 쭉 내렸다가 그냥 앉으신 상태에서 이렇게, 예, 그냥 가슴을 이렇게 제친다고 생각하고 젖힌다고 생각하고 펴시, 예, 그렇게 해요.
시원하네요. 예.
한 10회에서 20회 정도 하면 뭔가 그거 하고 나면 뭔가 잠시는 자세가 좀 좋아지는, 계속 반복하시면 됩니다.
예. 그러게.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너무 힘주지 말고 스트레칭 하는 거예요. 그죠?
예, 예, 이렇게.
이런 동작들.
예, 예.
그리고 또 하나, 목 말고 오십견이 와서 고생하시는 분들 제 또래들 굉장히 많거든요.
맞습니다.
그 오십견은 어떤 분은 그래요. 병원에 가가지고 한번 이렇게 뚝 해서 풀어줘야 된다고 <laughs> 얘기하기도 하고.
예, 우리 시청자분들께 아주 간단하게 이 오십견을 탈출할 수 있는.
그게 있어요?
<laughs> 아까 이렇게 우리 이렇게 당겼잖아요.
예.
근데 이번에는 얘를 기차 바퀴 가듯이 하나, 둘, 셋.
아.
근데 이제 목표가 여기에 있는 우리 어깨뽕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예, 예.
요거를 견봉이라고 그러는데 얘가 거의 제 볼에 닿듯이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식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 있는 귓볼이 어깨하고 가장 가까운 수준으로 맞게. 그럼 결국은 날개뼈를 돌리는 거거든요. 조금만 더 위로 올리면 이런 식으로요. 예, 떨어뜨렸다가 이렇게. 근데 이게 사실은 어깨뼈가 이제 상완골이라고 그러는데 상완골의 이 머리를 이렇게 돌려주는 겁니다.
네.
돌려주는데 이 돌려주는 동작이 팔을 들고 어깨를 뒤로 드는 이 동작에 굉장히 중요한 동작이라 요걸 이렇게.
아.
저는 사실은 이 밖에 가서 특강할 때 모든 분들 앉은 상태에서 요거 구부리지 말고 저 한번 보시면 이렇게 하나 기차 바퀴 가듯이 칙칙 폭폭.
그게 원활하게 안 되는데요, 근데?
잘 안 됩니다.
예.
많은 분들이 이게 잘 될 것 같다고 생각하지만 이미 그렇게 어깨가 많이 뻣뻣해지고 예민도가 떨어진 겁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아, 잘 안 되네.
요거만 잘 되잖아요. 제가 보장할게요. 어깨가 얼마나 시원한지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 산책할 때 조금 빠른 걸음으로 걸을 때요.
네네.
저도 그렇게 걷는 경우 많은데 이렇게 이렇게 가잖아요.
네네.
이 뒤로 되도록이면 좀 이렇게.
예, 예.
이거는 괜찮습니까? 좋은 겁니까?
괜찮습니다. 예.
아, 네.
근데 하여튼 어깨 아프신 분은 너무 또 뒤로 많이 가려고 하시면 안 돼요.
네. 세게 하면 안 되고.
사실은 우리가 걸을 때 이쪽이 많은 거지 뒤쪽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네. 네.
그래서 한 15도에서 20도, 앞쪽으로는 조금만 더.
네. 그리고 우리가 앉는 자세도 그렇고, 요걸 보는 것도 아까도 이렇게 보는 게 좋다고 그러셨잖아요.
조금만 올려주시면 좋습니다.
예, 예. 근데 요런 걸 유지하는 것 자체도 이 몸의 바란스하고 관계가 확실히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사실은 이제 여기 이거를 많이 내려 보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예.
옆에서 그냥 살짝 목을 보시면 목에 아직도 젊은 나이인데 굉장히 큰 주름이가 있습니다.
음, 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음,
맨날 이걸 구부리고 있기 때문에 주름이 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예, 예,
그래서 저희는 딱 봤을 때 아유, 목을 많이 구부리시는 분이구나. 그러니까 거기에 주름이 20대인데도 쫙 가 있으면 목 아프시죠?
음, 예, 예.
그러면 거의 무릎팍도사죠. 그러니까 이걸 살짝 그냥 화면도 살짝 위로 올려주시면 훨씬 목이 편안해집니다.
<laughs> 음, 네. 그러면 목을 이렇게 요 주변에 근육이 좀 있어야 이게 지탱이 잘 되잖아요.
네네.
그 근육 운동은 어떻게 합니까? 목 근육은.
목 근육 운동은 보통 그냥 손으로 활용해서 하는 것이 제일 좋다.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보시면 이마를 이렇게 제가 댔잖아요.
음.
그리고 얘를 이렇게 미는 겁니다.
아, 그리고 나는 앞으로 오고,
근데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10초.
음,
그 다음에 요건 어떨까요?
아, 요쪽으로 해야지, 우리.
이렇게도. 예.
예.
그리고 이렇게 해서 10초.
아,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맨 마지막에 오게 되겠죠?
예.
이렇게 놓고 이렇게.
어,
예. 이런 방식. 그 다음에 그냥 편안하게 바닥에 들어 놓으셔서, 제가 들어 놓았다고 한 번만 가정하고 우리 시청자분들이 보신다면 고개를 살짝 구부리는 겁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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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들어 놓은 상태에서.
음,
그러면 이렇게 되거든요.
음,
잘 보시면 제가 여기만 들었는데 이제 여기서 목이 안 좋은 분들이 목을 드는 요 모양새가 이렇게 나옵니다.
음,
이렇게.
음, 음,
이렇게 되면 잘못된 거고, 들어놓은 상태에서 뒤에 딱 2cm만 뜨게 한다 그러고 이렇게 해서 10초 버티기.
음, 음.
이거 의외로 힘듭니다. 오늘 시청자분들 <laughs> 집에서 한번 해보시면 살짝 들었다가 다시 내려놓고 한 10초씩 한 4-5번 하시면 목 앞쪽의 근육이 강화되거든요.
아, 예. 네. 네. 음, 네.
사실 오늘 이 채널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목은 앞쪽에 있는 근육이 약해서 다 문제가 있습니다.
음, 음, 음,
요거는 의학적으로 밝혀진 사실이라 앞을 강화하면 목 통증에서
음, 네.
자유로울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 친구들도 누구야? 이렇게 부르면, 어? 이런 사람이 있어요. <laughs> 이게 목이 안 돌아가니까.
그러니까요.
예, 이거 얼마나 삶이 불편한지 몰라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도 가셔서 지금 저 장난치는 거 같잖아요.
예, 이렇게, 이렇게.
예, 옛날에 까부는 것 같이 이렇게 하지만 사실 이렇게 돌리는 이 자연스러운 움직임이 의외로 40, 50대 이후로는 많이 떨어져 있다.
음, 음, 네. 아,
특히 오피스 워커라고 하는 이 사무실에서 오래 일 보시는 분들, 이렇게 한 40분, 50분마다 이렇게 제가 가르쳐 드렸던 대로 어깨를 움직이고 목을 움직이는 운동 하셔야 됩니다.
예, 예, 음, 음. 근력이 재산이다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코어 근육 키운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해요.
네.
윗몸 일으키기도 하고 뭐 플랭크 많이 하고.
네네네. 네네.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좀 고강도 운동인데 이런 거 해도 괜찮겠습니까?
네. 허리가 좀 안 좋으신 분들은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예. 음,
그 다음에 코어 운동에 대해서 국민들이 갖고 있는 오해가 있다.
음, 아,
코어 근육이 왜 나왔냐면 좀 속에 있는 심부 근육, 뭔가 우리의 척추를 좀 바로 잡아줄 수 있는 근육들을 강화해야 된다라고 그래서 거기를 어느 날부터 우리가 집중 타겟해서 운동시키기 시작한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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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이게 부작용을 이제 낳기 시작했습니다.
음, 음,
왜냐하면 늘 운동을 별로 안 하다가 갑자기 한 부위를 막 운동시키니까 <laughs> 여기가 더 뻣뻣해져서 더 불편하게 만든다. 그래서 제가 오늘 우리 시청자분들께 드릴 수 있는 한 가지 좋은 팁은, 혹시 의자에 일어났다가 앉는 이런 동작을 할 때, 그걸 이제 우리가 스쿼트 동작이라고 하는데, 스쿼트 동작이 정말 좋은 코어 운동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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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스쿼트를 하려고 그러면 이렇게 중력이 잡아당기는 대로 내려갔다가 또 그거를 이겨서 올라와야 되잖아요.
음, 음, 음,
그렇게 될 때 골반부터 이 가슴 밑에 있는 이 모든 근육들이 힘을 쓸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아,
그래서 저는 오늘 국민 여러분들께 코어가 중요하긴 하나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하는 운동을 단계별로 하기 시작해야 그 근육이 자라는 거지, 어느 날 그걸 막 하려고 한다 그러면 몸이 더 뻣뻣해지고 더 불편할 수 있으니, 하여튼 그 자연스러운 앉았다 일어났다 뭐 런지 운동이나 이런 것들 다 코어 근육이 활성화되는 운동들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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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음, 음, 예, 예. 고강도나 그러니까 무게를 너무 늘려서 하는 거는 좀 나이가 들면서 안 좋다는 말씀이신 거죠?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많이 조심하셔야 됩니다.
웨이트 트레이닝 한다고 가가지고 평소에 한 15kg 정도 하던 걸, 이거 안 먹는 것 같은데 해서 막 세게 하는 게 도움이 된다는 건 아닌 거죠.
네네. 그러니까 이 느낌이 별로 없는데 그러다 통증 느끼십니다.
음, 음, 아하,
그래서 저희가 미국 스포츠의학회 통계를 봤더니 좀 운동을 안 하다 하실 때 다칠 확률이 적게는 50%, 많게는 80%인데, 저희가 한번 설문조사 해보면 다 PT 받다가 다치신 분들이 꽤 많거든요.
예, 음, 아, 예, 아. 그러니까 중량을 무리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우리가 늘 보면 3세트 뭐 이렇게 하니까 그 정도로 해주는 게 좋겠죠.
네. 네. 예, 아주 좀 적절히, 그리고 좀 천천히, 여태까지 운동 안 하고 몸이 많이 망가졌는데 그걸 다시 회복하는데 시간이 좀 <laughs> 걸리잖아요.
예, 예,
그래서 목표를 뭔가 먹는 느낌, 뭔가 이게 부는 느낌, 이런 느낌보다 운동을 했는데도 편안하게 잘 수 있는 느낌을 선호하셔라.
예, 예. 음. 우리가 이런 운동을 할 때 쉽게 다치는 근육은 뭐고, 그걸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은 뭔지도 좀 알려주세요.
일단은 상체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 요거는 이제 한 번쯤은 들어보셨겠지만 극상근이라고, 어깨의 회전근개 뭐 이래가지고 어깨를 이렇게 돌려주는 근육인데, 요게 이제 한 번쯤 들어보던 충돌 증후군, 요거 찝히는 근육이 바로 그 근육입니다.
음, 음. 극상. 음, 음, 음. 뭐, 어, 아, 요렇게 만져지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뭐 어깨를 이렇게 머리 위로 드는, 방송 많이 하셔서 메이크업 아티스트들이 어깨 제일 아파합니다.
음, 음. 네, 네, 네. 아하.
이렇게 삐뚤은 자세로 이렇게 해드려야 되니까 어깨 올리잖아요.
예, 예. 그러네.
그리고 그분들은 또 척추까지 다 이렇게 뒤틀려 있는 자세잖아요.
예, 예. 어,
그래서 그 근육이 제일 많이 다치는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허리 쪽에서는 아무래도 이 기립근과 관련된 이런 근육들, 그 다음에 무릎에서는 이 밑에 있는 대퇴사두근이라고 해서 밑에 있는 힘줄, 이런 근육들이 좀 주범들이죠.
음, 음, 예, 예, 음, 예. 요즘에 또 등산하시는 분들이 많아서요.
네.
등산할 때 올라갈 때는 괜찮은데 내려올 때 올라가는 것보다 시간 더 걸리잖아. 깽깽거리고 막 무릎 너무 아파하고.
네네.
이런 분들은 보조장치를 쓰잖아요.
네.
스틱을 쓴다든지 아니면 여기다가 뭐 이렇게 압박붕대 같은, 요즘 잘 나와 있더라고요.
테이핑이나 뭐 압박붕대.
예. 근데 어떤 분들은 그런 걸 하면 거기에 너무 의지를 하기 때문에 개선되지 않는다, 좀 견뎌라, 이런 얘기도 하던데 그건 뭐가 답입니까?
스포츠 의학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린다 그러면 그러한 보조기구들은 나쁜 것은 아닙니다.
예. 아하.
솔직히 관절을 보호해주는 건데요. 참 안타깝지만 계속 말씀드려야 되는 게 39세 이후로는 1년마다 근육이 1%에서 2% 감소된다.
음. 음.
1%에서 2% 감소된 근육 양이 도대체 근력을 얼마나 떨어뜨리냐 봤더니 6에서 8%.
아.
그럼 그게 이제 매년마다 쌓이면 올라갈 때는 괜찮지만 이미 지친 상태에서 내려올 때는 동일한 근육, 무릎을 펴줬던 근육이 이게 사실은 내려오면서 속력이 빨라지니까 그걸 브레이크 해주거든요.
음. 음. 네. 음. 네.
보통 그렇게 되면 한 30% 정도의 힘이 더 듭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근육이 약해진 증상이 내려올 때 시간이 많이 걸려요.
네. 아.
그래서 이것 역시 어쩔 수 없지만 저도 추석 때 어머니한테 가서 PT 해드리고 왔는데 <laughs> 이 근육 떨어지면 어머님 인생 끝나는 겁니다.
아. 아. 아.
아들, <clears throat> 딸들 어머니 부양하느냐고 이제 힘들어집니다.
아.
물론 부양해드려야 되겠지만 지금부터는 이 근육 아니면 안 되니까 꼭 이거 앉았다 일어났다 하십시오.
아. 아.
그래서 무릎 보강 운동은 등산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로 필수적입니다.
아. 네. 아. 스쿼트 하면 되는 겁니까?
스쿼트 하시거나 뭐 런지나 밴드 같은 거 걸어놓고 무릎 펴기 이런 것들 하셔야 돼요.
네. 네. 아하. 예. 그러니까 우리가 <clears throat> 나이가 들면서 꼭 챙겨야 되는 게 허리 근육도 중요하고, 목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무릎 관절, 요쪽 근육 키워줘야 되고, 예, 이렇게 해야 어딜 좀 다니니까.
네. 네네. 뭐 약간 연골이 파열되고 이런 거 어떻게 회복이 안 되니 근육으로 그냥 붙잡아 주는 거죠.
예. 그러니까 무릎 같은 데가 좀 아프더라도 좀 움직여야 되는 거는 맞는 겁니까?
맞습니다.
예.
무릎이 아프다고 안 움직였더니 연골이 더 약해지는 이런 연구들도 나오거든요.
예. 예. 예.
자꾸 범위 안에서 움직이셔야 돼요.
등산을 하거나 계단을 오르내릴 때 무릎에 좀 덜 무리 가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까?
무릎에 덜 무리가 가게 하기 위해서는 산에 올라갈 때 상체를 살짝 숙여서 어깨가 무릎이랑 같은 선에 있거나 조금 앞쪽에 있게, 예, 이런 자세로 올라가는 게 중요한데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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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뭘 이렇게 의지하고 상체가 뒤로 젖혀지는 순간 무릎의 압력이 커집니다.
음,
약간 상체 기울인 자세로 허리를 숙여서 올라가는 거, 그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고, 내려올 때는 구부렸다가는 큰일 나죠.
음, <laughs> 네. 예, 예,
낙상하시니까. 내려올 때는 상체를 곧게 펴서 내려오는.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이 체간의 근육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체간의 근육이 없다 그러면 자꾸 구부러지게 되니까.
예. 그러니까 50 넘으면 산에 다니실 때 등산 스틱 하셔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스틱이요?
예, 예.
아, 너무 좋죠. 스틱을 하셔야 됩니다, 사실.
그렇죠. 스쿼트 아까 좋은 운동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스쿼트 할 때는 꼭 이렇게 동작에 계산을 하게 돼요. 엉덩이를 <laughs> 그냥 마음대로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게 아니고 뒤로 이렇게 빼주고 무릎이 앞으로 너무 나오지 않게, 이게 공식이 있잖아요. 이게 참 그게 힘들더라고요. 그렇게 자주 안 하게 돼요.
아마 그게 저희 트레이너들이 잘못한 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아, 그래요?
이분들이 너무 이제 가스라이팅을 한 거죠. <laughs> 죄가 없으면 이거 안 됩니다.
아,
이렇게 되는 건데 사실은 그것 때문에 많은 분들이 스쿼트를 주저하세요.
네. 예, 예, 예.
그냥 편안하게 앉았다 일어나면 되는 겁니다.
아, 그거는 돼요.
편안하게.
저는 그거 할 때마다 깝깝해가지고.
아니, 오늘부로 그걸 다 잊으시고요. 홍정기 교수가 이쪽 분야에 그래도 전문가인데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러면 맞을 겁니다.
아, 네.
예, 그래서 보통 그냥 편안하게 앉았다 살짝 살짝 자세가 나쁜 거는 그거는 관절에 그렇게 영향을 크게 주지 않아요.
아하, 네. 아, 아.
완전히 나쁜 게 아니거든요.
그럼 그것을 뭐 한 20번씩 정도로 나눠서 한 3세트 정도.
이재용 아나운서님께 제가 만약에 제가 운동 처방사로서 처방해 드린다면 5번 하셔라.
예, 예. 5번,
그러면은 100개. 그러니까 하루에 내가 이 바쁜 방송 일정 중에 이 상암에도 가셨다가 막 목동에도 가셨다가 그러실 텐데 그때마다 도착하시면 한 20개?
100개. 예, 예, 예. 아하.
사실 최근에 정말 좋은 연구 결과가 하나 나왔는데요.
네.
늘 앉아 계시는 분들 45분마다 한 번씩 일어나서 10개 스쿼트 하면 한 8시간만 그렇게 8번 반복하면 40분, 50분 한 번에 모아서 한 운동보다 비슷하거나 거의 나은 효과를 <laughs> 혈당 조절하는데도.
예, 예. 음, 음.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그때그때 해야 되겠네.
그러니까 그때그때 그냥 네네 그냥 뭐 분장하시기 전에 분장사가 좀 늦게 오시면 그래서 20개 하시고 끝나고 또 들어갈 때 가만히 있지 마시고 한 20개 하시고 그러면 아마 이게 아나운서계의 대부시라 밑에 있는 아나운서들 다 따라하는 <laughs> 될 것 같습니다.
짬만 나면 그냥. 음. 아, 아, 예. 그러니까 누구 기다릴 때 맨날 이렇게만 하지 말고.
네네네. 그냥 20개 그냥 챙기시는 거죠.
아하, 예, 그거 괜찮네.
그래서 100개.
아, 그래서 목표를 한 번에 100개 하겠다가 아니고 하루에 100개 하겠다.
네, 하루에 100개. 20개씩 5번. 아침에 한 2번 하셨으면 저녁에 3번의 찬스가 있잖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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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20개 뭐 아직 젊으셔서 괜찮거든요. 근데 이제 그 습관을 하시면 조금 지나면 아침에 바지 입으실 때 뭔가 바지가 탕탕하게 맞는 그런 좋은 느낌이 나죠.
아, 땅땅, 예. 어, 나는 그래도 스쿼트를 도저히 못하겠다. 다른 거 운동 뭐 있습니까? 하는 분들한테는 어떻게 얘기해 주십니까?
저는 벽 스쿼트라고 그러는데요.
벽?
벽 스쿼트는 벽에 기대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스쿼트 같지가 않거든요.
아,
예. 그래서 이렇게 여기다 손 놓고 이런 벽이 있으면 하나, 둘.
어, 네.
그래서 지금 이 스쿼트하고는 <laughs> 상대가 안 되게 편합니다, 이게.
어, 네. 아하.
그래서 괜찮으시다 그러면 이렇게 밀고, 예, 내려갔다, 그냥 그대로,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예, 좋습니다.
그래요? 편해요? 어, 괜찮네. 그냥 하는 것보다.
지금 이재용 아나운서께서는 굉장히 많이 내려가신 거거든요.
네.
지금 무릎 아프신 분들은 제가 봤을 땐 한 30cm만 내려왔다, 이렇게.
네. 아, 이렇게 조금만 해도.
예. 근데 참 신기한 게 이걸 계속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서서 내려왔다 올라가는 게 또 안 아픕니다.
네, 네, 네. 자연스러워져. 그러네요.
예.
아,
저는 보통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 그냥 이렇게 잡고 하나, 둘, 이런 스피드, 셋, 넷.
네. 어,
예. 하고 나면 그냥 숨도 조금 차고 유산소도 좀 챙기고.
어, 좋네.
<laughs> 예.
그러니까 운동한다 이러면 사람들이 다 그냥 옷 입고 밖에 나가서 뭘 해야 되는지 아는데, 그죠?
아, 너무 구차해요.
그건 아니고 TV를 보면서도 이렇게 충분히 할 수 있네요.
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잠깐 했는데도 <laughs> 약간 숨이 차요.
그러니까요.
아, 이거 좋네.
예, 심장도 살짝 뛰고, 예.
아, 그리고 이제 요즘에는 또 뛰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아요.
갑자기 많아졌어요.
네, 젊은 친구들이 그렇게 뛰어요. 근데 이 뛸 때는 뭘 좀 주의해야 될 건 없습니까?
그러니까요. 주의할 거 많죠. 사실 그분들이 또 뛰어서 많은 분들이 또 오십니다.
그죠?
<laughs> 하여튼 이게 친구가 뛰자 그러니까.
예.
근데 거기 갔는데 이제 평상시에 운동 안 하시다가 뛰니 관절에 무리가 많이 가죠.
네.
그래서 그분들한테 사실 뭐 내일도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강의하는 게 있는데 도대체 어떻게 해야 우리가 안 아프게 뛰냐.
아, 어,
근데 이게 다 근육들, 이슈들입니다.
어, 어,
그래서 근육을 적절히 잘 보강하면서 그 운동들을 즐기셔야 된다.
기초 운동 없이 그냥 무작정 뛰면 안 되고, 예, 예.
아유, 그러고 나면 하루 나가셨다가 6개월 쉬십니다. <laughs>
<laughs> 요즘에 하여간, 예, 운동들 뭐 다들 열심히 하는 건 좋은데, 운동할 때 무작정 하다 보면 무리하게 되니까, 예, 그게 또 탈이고.
그런 분들을 많이 뵈가지고. 예.
자, 오늘 이렇게 어떻게 움직여야 제대로 우리 몸을 보호하고 튼튼하게 할 수 있을지에 대한 팁을 주셨습니다. 하나하나 전부 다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지난 시간 오늘 해서 두 번에 걸쳐서 요 정도 했고요. 우리 홍 교수님이 시간이 되시면 또 한번 모시고 이런저런 얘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홍정기 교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